아니, 일단 문부터 열어! 야! 문 열어! 언니, 저 언니 빼고 다 죽일게요. 야, 입구 막아.
이상해요.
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
얘들아,
조용히 하라고요? 바보 바보 바보.
얘들아, 나 안 들려. 안 들려요?
바보 자인이 바보 자인이 바보.
아, 정신없어.
근데 있잖아.
저기 지금 스피커 소리로 들리는데 엄청 정신없는 것 같아.
삐부의 마마가 자인이 바보, 자인이 바보. 다 뒤졌다.
맞다.
다들 살아서 보자고. 어, 됐어. 아, 됐다. 어디지? 뭐야, 나 왜 이렇게 뚱뚱해? 뭐야?
안녕하세요.
일단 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제 얘기 듣고 계신가요?
배신자가
안 들려요.
자, 여러분.
점례말 안 들림?
얘들아, 맵을 보고 그 아래로 내려가렴.
야! 야, 탬탬버린, 씨. 이 새끼 폭력적이네?
안 때렸는데?
이거 아이템 만드는 거 삐부야 배신자야? 언니 왜 자꾸 나한테 배신자냐고 물어봐. 배신자야?
어머머머머, 둘이 배신자인가 봐.
아니 무슨 소리야 마마스! 이게 무슨 말이야 되는 소리를 해야지.
야!
왜?
<laughs> 왜 승질이요? 왜 승질이요?
얘들아, 우리 그 모아서 상자에다 넣어놓자.
아니, 우리 아니야?
아, 맞다. 이거 배신자 생각해보니까 배신자이지.
아, 상자 말고 내가 지금 한번 저기다 넣으러 갈게. 그 잠깐만 길막.
아, 못 나가?
봉쇄죠? 봉쇄죠, 봉쇄죠? 근데 이거 그냥 탈출을 못 할 수도 있겠는데?
새끼니네. 아! 지가 날 때려. 나 뭐야?
안 돼,
안 때렸는데? 안 건드렸는데.
왜
뭐야?
네, 점례가
어, 맛있어.
아, 거기.
어, 맛있어. 어, 점례야. 어, 맛있어. 어, 다 먹었어. 어, 맛있다.
뭐야, 역할극은 뭐야?
점례가 배신자를 생각보다 많이 몰아가.
너, 야, 김점례, 너 은근히 막 열매 캐면서 사람들 때리고 다녔잖아.
어, 맞아. 나 아까 전에 나 맞았어.
많았어.
아니 근데 배신자 몇 명이야?
야, 이 새끼 얼어 죽게 추방시켜.
추방시켜. 추방시켜.
맞아, 맞아. 이거 뭐야 돼?
빨리 투표해.
나 열심히 열매도 만들었다니까.
아니, 점례 아까 나뭐 도끼로 너 두 번.
뭐야, 자꾸 추방당했는데? 추방당했어. 어디 있어? 뭐야, 왜 못 들어와?
너 혼 좀 나야 돼!
연료 만들어서 내가 이상한 데다가 다 묻어주고 올 거야.
이상하다 이거.
이 쓰레기들.
미안해. 나도 오래 살고 싶어.
야, 쟤 마피아 맞네!
어린이 여러분.
마마야, 강지야.
강지 강지.
아까 점례가 나한테 막 그래 내가 배신자 상자 열었다 막
야.
나 얼어 죽는다니까.
이랬었어.
네, 저 기름 있어요.
나
기름.
점례.
치워요. 한 번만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?
우리 근데 수리하는 거 13초 지났던데?
안 돼. 얼어 죽어.
어어.
너무 춥다고요.
어때?
어우 따뜻해.
마피아 상자 까셨다면서요. 너 거짓말하는 애 아니잖아.
이버크.
이거
노래.
2
같다고 이거밖에 없어요, 저 템창에.
2
아, 나는 니들을 위해서 열심히 연료 만들라고 열매 캐고 있었는데.
먹으러 가야지.
다 저주할.
연료 여장 게 있어.
저주한대. 야, 파밍 가자, 파밍 가자.
하나, 둘.
삐부랑 마마님 같이 파밍 가자.
이걸로 만드는 거다.
위로, 위로.
점장님 왜 나는 안 데리고 가? 너 참.
오케이, 파밍, 파밍.
너 나랑 헤어졌잖아.
나는 왜 안 데리고 가냐고.
여기
와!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버리고서 우라가 치밀어 올라 아주.
됐다, 됐다, 됐다.
뭐?
봉쇄죠?
<laughs>
못 지나가죠? <laughs>
야, 입구 막아.
이상해.
야.
뭐라고? 아, 여기서 아, 이거.
저 칸이 없. 근데 여기 독극물이 여기 안에 있는데? 여기 안에 독극물 있는데? 저요?
봉쇄죠? 예은이 못 비키면 못 지나가죠?
아이님, 독극물이 원래 안에 있어요? 네, 원래 안에 있었어요. 아니, 진짜 믿었는데! 악녀랑 둘이 또 그랬었어? 이거 봉쇄자 할 때부터 느낌 쎄하더라. 솔빈아, 솔빈아.
어?
잔인해. 강지야.
죄송합니다, 여러분.
언니 미안해요.
하늘에서 봐요.
언니 미안해. 야 이거 확실해?
해봤자야 남은 거 탬탬버린이잖아.
남은 거 템템버리시네. 야 그럼 같이 잡으러 가자.
아니야, 삐부도 있어, 삐부도.
아 맞다.
뭔가
야, 우리가 살인마 하면은 뭐 그냥 다 죽는다, 야.
그러게.
<laughs> 아.
악녀다. 우리?
안녕.
지금 여기
때린다 때린다 나.
도망가봐.
도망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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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뭐야, 왜 그래, 왜 그래?
피부 도망가!
아이!
나이스!
내가 잘한다.
안 돼.
와! 바보들아, 내가 속지 말라 그랬잖아.
아, 진짜.
이 멍청이들아.
안 돼.
내가 배신자.
범인은 강지 악녀. 어떻게 된 거야? 나 알려줘.
아니, 정말 이거 진짜.
정산 어떻게 됐어?
언니, 언니, 일로 오세요. 동물 잡게.
좀 같이 해요.
강지야, 너 무서워. 너만 따라가면
절 좀 무서워하지 말아주실래요? 저 제 자신이 무서워요.
야,
강지야, 나 그거 유료 공간 쓰려고 데려가는 거 아니죠?
<laughs> 조용히.
예은아, 너 가.
우리 지금 아 그럼 둘이 짐승 잡아요. 저 집에 갈게요.
여기 열죠?
열었어, 열었어.
어디요?
빨리 들어와, 의심받는다. 살아서 살려.
총 만들 수 있는 거.
오케이. 가요, 언니.
진짜 악녀가 가버리고.
아니, 나는 왜 또 추방? 아니, 왜 그러세요, 진짜로? 저기요!
근데 봐줄게.
아니, 대체 왜 나를!
안 빼, 됐어.
강지야.
예예.
솔빈이 어디 갔어?
여기 옆에 있어요.
너 변절자라서 죽임당하려고 간 거 아니었어?
누굴요?
야, 나
아니, 일단 문부터 열어! 야! 문 열어! 이거 너무 아무것도 뭉쳐도 실증도 없는데 너무 내쫓는 거 아니냐? 아니, 저 얼어 죽어요. 저 얼어 죽어. 빨리 추방 좀 빼주세요. 빨리 빨리.
아, 그니까 다들 말을 안 들어. 좀만 기다려봐. 내가 너 그 모닥불 만들어줄게. 기다려봐. 여기 가만히 있어. 됐다. 아! 기다려봐. 내가 먹을 것도 가져올게. 여기 있어. 가만히.
아니, 대체 나는 왜 문을 안 열어주는 거야? 아니, 저기요. 아니, 왜 나는 왜 추방당했는지 이유나 들어봅시다.
너는 여기서 이거 모닥불이나 피고 있어.
아니, 나는 왜? 아니, 문 좀 열어줘. 배신자 아닌데.
모닥불이 딱이야.
아니, 무슨 증거로 나를 마피아로 거야!
아니, 그 삐부가 무전기를 들었는데 네가 예은아 이리 와봐라고 했대.
그리고 예은이 몸에서 무전기가 나왔어.
나 예은아 이리 와봐라고 한마디 안 했어. 예은이 죽고 나 안 했어.
우리 이제 드디어 탈출할 수 있는 거라고.
이런다 이거지? 언니, 저 언니 빼고 다 죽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그래? 한번 해보자고.
음식 하나 가져. 나야, 이 사건을 모를 텐데.
<laughs>
왜?
강지가 문 앞에서 진짜 보고 있다.
강지야.
같이 힘을 합쳐서 강지를 죽여보자.
그치, 강지야. 근데 네가 그 말하니까 너무 무섭다.
죽여! 죽여!
안 돼! 안 돼!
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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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안돼, 춘향아!
언니 살리지 마세요. 살리시면 언니 죽일 거예요.
안 돼. 강지야, 그러면 안 돼.
아니요.
한 번만
안 돼요, 언니.
춘향아.
안 돼.
안 돼, 하지 마. 죽이지 마.
문 앞에 강지 있어. 없어.
뭐야?
이거 일단 너무 춥다. 먹을 거 있니?
좋아. 한 명 죽였고.
근데 아직도 나를 의심했던 거야. 같이 다니고 있었는데.
이거야, 근데.
다 같이 가야 돼.
근데 왜 밑으로 내려오셨지? 뭐야, 나 왜 아파? 밑에서 쏜다! 도망가, 밑에서 쏜다!
밑에 가지마, 올라와.
나랑 도투대 안돼!
이거 맞춰서.
강진이 바보 멍청이 해산 말미잘 똥개요.
뭐야?
그렇게 날 내쫓을 때는 깔깔대면서 잘 내쫓더니 뭐라고요? 얼마나 서러웠는지 아세요? <laughs>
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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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지 어디야? 죽여 죽여 어디야?
야, 정강지, 너 그러는 거 아니야.
언니, 저야말로 너무 억울하죠.
정강지. 왜?
저 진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저 범인 의심받고
삐부가 그거 들었대. 빈이 사라졌어.
무전기를 들은 게 아니라 그냥 제 목소리를 들은 거예요.
아, 그래?
저 무전기 안 썼어요. 초반에 예은이 살았을 때만 썼어요.
근데 네가 맞긴 맞네.
그러게요. 제가 맞긴 맞네요. <laughs>
아니, 난 맨 처음에 솔빈이가 그 사라졌을 때 너네가 하는 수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어.
네네.
그래서 나는 그게 맞다 생각해서 예은이한테 그거 맞지?
아, 네네.
이러면서 그랬는데 저기서 솔빈이가 오는 거야, 너랑.
네.
그래서 어?
<laughs> 어디 갔어?
어, 뭐야? 다 죽었어?
아, 너무 아쉬워.
뭐야?
아, 바보들 진짜.
아니, 왜 다
하.
아니 왜 아무도 왼쪽으로 안 갔지 우리?
아, 너무 웃겨.
왜 다 오른쪽으로 갔지?
왜 죽었어?
하.
우리 이렇게 탈출을 못하는 거야.
아유, 너무 웃기다.